꺼냐?
가능해?
10월, 11월 달부터.
뭔지 알아?
에어컨 꺼, 에어컨 꺼!
들어가.
많아요. 내가 다른 길 찾아드릴게요.
쟨가?
저거 맨 그래.
300m 앞 다산 행정복지센터.
자, 김밥 줘. 내가 김밥 깨 까서 줄게.
아니 그거 나 아니야. 그거 저기 이거. 야, 그거 올리지 마. 야, 그건 올리지 마. 그건 올리지 마.
왜? 왜?
아, 오케이.
우리끼리만의.
정말 피크닉 가기에 딱 좋은 날씨지 않습니까?
야, 사람들이 그거 편집 진짜 잘한다 하더라. 도대체 누가 편집했냐고 물어봐. 이거 진짜 물어봤어.
날씨 좋다! 막 들어가서
왜 이렇게 빨간불이 많아?
그러니까 여기 너무 많다 신호가.
들어가는데 4.
화가 잔뜩 났는데?
다?
<laughs> 어.
아니야, 여기 시꺼매 보여서 그렇지. 야, 오늘 면도 했는데 왜 이렇게 시꺼머냐?
나 왜 이리 검해? <laughs> 나 왜 이리 검해? 너무 검한 거 아니야?
야, 이가 훤히 잘 보인다. 제육볶음 먹고 싶다.
와, 저기 집이야? 집 같은데? 주차장. 감성값.
야, 여기 에로틱 박물관이다.
우리 에로틱 박물관 가? 일로 가면 또 전등사래. 네, 에로틱 박물관 좀 쳐봐야겠다.
그대로 갑니다. 네.
찾았어?
야, 여기.
가야 돼?
아야, 혼자서 아주 보고.
나도 볼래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. 이거 파는 거야?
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어머머머. 이런 게 가능해?
아닌데?
주차장 저거 아니야? 해운식장?
맞네. 저기서 먹고 있다.
도착을 했습니다!
아니, 나는 충전을 했는데 배터리가 달아있지?
다른 사람이 얼른
1kg 반 드릴까요?
그 정도는 되겠죠? 3명이면? 원래 먹는 거엔 아끼지 말랬어.
그럼. 아, 이거 새우, 이거 하트 이거 해야 되는데, 이거. 뭔지 알아?
아이씨.
물에 잠깐 담궈.
올라갈 수 있어? 올라갈 수 있어?
올라갈 수 있어?
올라갈 수 있어? 밀어야 돼 뒤에서?
에어컨 꺼, 에어컨 꺼!
야, 근데 좀 이따 내려갈 수 있지?
아, 당연하죠.
야, 이거 차.
못 올라가는데?
야!
오, 멋있어.
오, 이제이!
분위기 있어. Not bad.
응, 맛있다. It's good.
아, 근데 이거 약간 미숫가루 맛 난다.
아니야, 미숫가루는 아니고 그 쑥떡 파운드 케이크 맛나. 그지? 쑥 파운드 케이크.
아, 근데 끝맛이 좀 쓰다. 원래 숙여서 쓴 건가? 아, 근데 난 유자 그 설탕이 너무 좋다.
위에 아이싱이라고 해.
야, 근데 너가 그러다 그랬잖아. 주에 하나씩 올리자고.
주에 두 번 올리려고 했어, 우리.
주에 두 번 올리려면 우리 진짜 뭐 해야 돼?
주에 두 번 올리려면은 장난 아니게 해야 될 것 같은데? 할 수 있어?
우리 못할 게 뭐가 있어? 나 손찬호야. 우리 할 수 있어. 왜 주 2회 못해? 충분히 할 수 있는데?
맞아. 여기서 일하는 애 없잖아. 얘 빼고.
나 이래.
나 알바잖아.
나 없으면 안 돌아가.
그거 어떨까? 한 편은 주제 없이 우리들 회의하는 거 찍고, 또 다른 거 하나는 주제를 정해서 찍는 거지. 그러면 일주일에 두 편씩 그냥 올리지.
하나에 두 개씩 나눠서 찍자는 거야?
아니, 한 편은 그냥 우리 회의하는 거 딱 우리들의 20대 청춘들의 그런 모습들을 찍는 거고, 나머지 다른 한 편은 컨텐츠를 정해서 찍는 거야. 짠.
그럼 날을 정해야 되는데 날을 못 정하잖아. 지금 너도 마찬가지고 쟤도 마찬가지고.
아니야, 나는 제이한테 맞추고 있잖아, 우리.
내가 너무 쓰레기네.
어.
솔직히 여러분, 저 영상 못 올린 거는 이 새끼, <laughs> 얘 때문에, 얘 때문에.
다 쟤 때문이야.
저희 시간 다 됐는데 이 친구가 항상 그래서 지금 막 거의
바꿔놨잖아.
아니야, 저번 주에는 백신 때문에 그랬지.
어쨌든 우리 타투 영상 올린 지 거의 한 달 됐지? 한 달 동안
야, 한 달 돼서 타투 만들지.
근데 지금 제이,
그래, 올린 지 한 달 됐어.
야, 제이 한번 걷어봐. 너 안에 옷 입었어?
아니, 아니면.
그게 어쨌든 한 달 동안 올리지 못했다. 아무것도 못해서.
우리 주제가 뭐.
우리 주제?
뭐 주제 꼭 정해야 돼?
계획하면은 안 되는 거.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지금 우리 나이 때 사람들 막 열심히 하고 계획한 대로 하려고 하고 그런 거. 계획 안 하고 맘 편히 노는 사람들 보면 부러워하잖아. 약간 우리 그런 거야? 하면 좋지 않을까?
이제 지금 <laughs> 잠시 멍 때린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건지 잠시 물어볼게요. 잘 비켜보세요.
우리 제이는 다 안 되니까 다 다음 주.
<laughs> 아니, 뭘 다 한대. 야, 나 이거 간다고 한 달 전에 얘기했다.
여러분, 저 이 영상 10월 8일 날 찍는 건데 한 10월 말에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. 이러다가 우리 젊음 다 갔다. 이제 곧 서른이다. 곧 서른. 아무것도 못 해보고 서른 됐다. 서른 됐어. 이제이 때문에. 10월 말부터.
아니야, 하자.
아, 그래, 뭐 10월 달에 시간 되면 그때 찍지만 본격적으로 하는 거는 11월 달부터 해야 되지 않나.
칼람 칼람.
어, 야, 뒤에가 하나도 안 보여.
네, 직진.
어? 이렇게 놓으면 되겠지? 선이 안 보인다.
<laughs>
오케이, 갑시다. Let's go!
제이야, 많이 걸어야 돼?
좀 걷는 것 같은데? 그러네, 크네, 엄청.
야, 언제 오겠어? 안 갈 거야? <laughs> 너네 진짜.
물어보자.
뭐가?
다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려? 혹시 여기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려요? 아, 20분이요? 아, 10분이요?
니네 가기 싫어?
아, 나 이게 너무 싫어. 마스크 안 쓰면 이 피톤치드를 맡으면. 안 돼.
<laughs>
잘한다. 아, 자, 마스크 써야지 또 이러면. 야, 근데 돌탑 다 쌓았다, 누가.
알지. 저거 일렬로 세워놓고. 우리도 돌탑 한번 쌓?
해봐.
돌탑은 몇 개 쌓아야 돼?
우리 딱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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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
내가 맨 처음 할게. 우와, 이거 저 진짜 잘했다.
먹어봐. 오케이.
누가 할 거야, 그 다음?
It's me.
남자라면 고로 큰 거로 쌓아야 돼.
<laughs> 아이씨, 미쳤지.
<laughs> 진짜.
다 무너질 것 같은데? 야, 하부가 너무 약하잖아. 어?
얘들아, 이거 한번 읽고 가자.
세 줄 요약.
요 나무가 있었는데 여기서 은행이 떨어지잖아. 10가마니가 열리는데 20가마니를 갖다 달라고 그랬대, 세금처럼. 근데 그 스님이 노아여가지고 두 명의 스님이 여기서 기도를 올렸대. 천년만년 은행이 맺히지 않게 해달라고. 그때 갑자기 천둥번개가 치면서 진짜 더 이상 열매를 맺지 않는데, 요 나무가. 야, 너네 <laughs> 왜 이렇게 힘이 없어?
아니야. 이 절의 기운이 너무 세서 이 천주교의 믿음이 약해지고 있어.
<laughs> 미쳤냐 진짜. 가보자. 멋있다. 얘 춥다며.
어?
쟤 춥다 하지 않았어?
덥다 이제.
<laughs>
여기 사람인가?
이 사람은 저기 여기 온 사람일 수도 있지.
절?
응. 한번 들어보자.
Let's go. 뭔 소리야? 아, 뭐야, 깜짝. 와, 나 깜짝 놀랐어.
왜?
행복하신 둥?
아.